하나님의 평화는 피해자의 회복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힘을 가진 가해자가 아닌 힘이 없이 당한 피해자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존 하워드 요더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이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요더는 메노나이트의 대표적인 평화신학자입니다. 그가 쓴 예수의 정치학이라는 책은 크리스채너티 투데이에서 이십 세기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책 열 권 중 한 권으로 소개하기도 할 정도로 아주 영향력 있는 신학자였습니다. 메노나이트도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메노나이트는 재세례파로 메노 시몬스의 신학을 따르는 교파입니다. 특징으로는 비폭력 평화주의 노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메노나이트를 대표하는 신학자인 요더는 평화신학으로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라는 평가를 들었지만 그의 삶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 요더는 친밀함을 주제로 해석학적 공동체 실험을 실험 중인데 동참해달라고 여제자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스승의 제안을 거부하기 힘들었던 이들은 많은 수가 제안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고 실험 도중 성폭력을 당했습니다. 이에 메노나이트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징계 절차를 밟고 징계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할 책은 요더의 성폭력에 대한 내용을 정리한 책, 실패한 요더의 정치학입니다. 요더의 성폭력이 처음 알려지기 시작했을 때 메노나이트와 그가 몸담고 있던 학교의 대응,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이후에 다시 해당 내용을 공론화하고 제대로 내용을 알리고 또 피해자들을 치유하고 재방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 그리고 우리나라 교계의 성폭력 문제까지 좀 다루고 있습니다. 요더의 성폭력이 처음 알려지기 시작한 시기에 요더가 몸담고 있던 고센 성경신학교에서의 대응은 아주 미적지근했습니다. 그 당시 학교의 총장이 요더의 제자였기 때문에 제대로 조사되고 처벌되지 못했습니다. 그냥 학교에서 해임되고 뭐 정확히는 다른 학교로 보내지는 정도로 마무리되죠.
그리고 그 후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교단 차원의 조사가 들어가게 되고, 요더는 약 사 년 동안 메노나이트 교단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온 일 년 후에 요더는 사망하게 되죠. 요더의 성폭력은 매우 광범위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피해자만 해도 거의 한 백 명을 넘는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피해자들에 대한 치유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요더의 성폭력에 대한 재조사가 이천십이 년에 들어서 이루어지게 되고, 요더의 성폭력이 은폐되고 축소되었음을 고백하고 다시 바로잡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에이엠비에스의 총장인 쉔크와 또 슬로우 교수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여성 총장 및 교수였기 때문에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더 제대로 들을 수 있었고, 피해자들의 입장에서 사건을 다시 조사할 수 있었습니다. 요더의 성폭력에 대한 모든 기록이 투명하게 공개되었고, 또한 피해자들의 회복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도 마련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그에 대한 회복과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편으론 요더의 신학적 업적을 어떻게 봐야 하는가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학적 업적은 이십 세기를 아주 대표하고 있거든요. 재세례파, 또 메노나이트가 세계 신학에서 주목받게 한 것도 요더 신학의 업적입니다. 이러한 업적을 통째로 부정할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탁월한 업적을 그냥 버려야 하는지는 솔직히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같이 보입니다. 이 책의 마지막에서는 한국 교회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마침 요더의 성폭력에 대해 재조사가 이루어지는 이천십이 년 그 시점이 홍대에 있는 그 교회, 아주 새로운 그 교회가 생긴 시점이랑 맞물립니다. 그리고 그 전후로도 많은 목회자들의 성폭력 사건이 일어났고 여전히 제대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것이 한국 교회의 현실임을 이야기합니다. 요더의 성폭력 사건을 뭐 그런 게 있었다 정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느 정도 좀 큰 그림이 그려진 것 같았습니다. 요더의 성폭력에 대해 나름 조사하고 처벌도 했지만 그 이면에는 은폐와 축소가 있었습니다. 희생자의 회복은 전혀 고려되지 않고 유명 신학자였던 요더의 복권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었습니다.
약자를 향한 평화의 모습은 없었던 거죠. 요더의 신학자로서의 명성이 곧 메노나이트의 명성이었기 때문에 그 명성을 버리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책을 실패의 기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뒤늦게라도 요더의 성폭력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또 공개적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희생자들의 회복 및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에 힘쓰는 것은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이 한국 교회와 너무 대조되어 보입니다. 한국 교회의 모습은 이 책의 마지막에서 이야기했듯이 처음 처벌조차 매우 형식적이었죠. 은폐와 축소되었다는 요더의 성폭력에 대한 처벌도 학교에서 강의도 못하게 되고 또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출교 조치가 취해졌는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보다 아주 훨씬 약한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지금도 잊을만 하면 목회자들의 성폭력이 기사에 나오곤 하죠. 그리고는 곧 잊혀집니다. 가해자의 처벌은 간혹 이루어지더라도 재발방지 대책은 본 기억이 없습니다. 게다가 피해자 회복은 전혀 고려조차 되지 않는 듯합니다. 우리는 메노나이트의 사례를 돌아봐야 합니다. 잘못이 있었다면 지금이라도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다시 조사해서 투명하게 조사 내용을 공개하고 처벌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희생자의 회복을 위해 한국 교회가 노력해야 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문제는 여성 리더십에 대한 문제입니다. 메노나이트에서 요더의 성폭력을 다시 조사하고 피해자의 회복에 힘을 쏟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쉔크라는 에이엠비에스 총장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그는 여성이었죠. 여성 총장으로 인해 여성에게 가해진 성폭력을 다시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들도 자신들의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성폭력 피해자의 대다수가 여성인 현실을 생각해보면 여성 리더십이 피해자들의 회복에 정말 큰 힘이 될 것임은 자명해 보입니다. 그에 비해 한국교회는 여전히 여성 리더십이 부족하죠. 여성 목사나 장로가 있는 교단만큼 여성 목사나 장로를 인정하지 않는 교단도 많습니다. 교단의 정책을 결정하는 총회에 참여하는 여성의 수는 정말 극소수입니다. 진보적인 교단에서도 뭐 십 퍼센트 남짓 될 뿐입니다. 여성 총대 할당제 등을 통해서 여성의 참여를 독려하는 듯 하지만 그 참여율은 매우 매우 낮습니다.
성폭력에 대한 재판을 진행할 때 그 재판위원회도 여성을 당연히 찾아보기 어렵죠. 보수교단의 경우 여성은 교단의 정책을 결정하는데 전혀 일도 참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교회가 성폭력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쯤 한국교회에 여성 리더십이 세워지고 여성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는 날이 올까요? 하나님의 평화는 피해자의 회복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힘을 가진 가해자가 아닌 힘이 없이 당한 피해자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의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